아, 내 건 못 풀겠다.
왔어요, 왔어. 두 마리. 빨리, 빨리, 빨리. 다 왔다. 다 왔어. 바뀔 데 없어.
응?
바뀔 데 없어, 이제. 왔어요, 왔어.
편의사항에서 알려드립니다. 잠시 후 열 시 야간 방류 진행합니다.
왔어, 왔어. 오, 크다.
이 번, 사 번, 육 번에서 진행합니다.
그렇지.
방류가 진행되는 동안
아, 힘들어.
그렇지.
우와.
오, 좋다.
좋다, 좋아.
좋아, 좋아.
절대 주시기 바랍니다.
어디냐?
어우, 다 쓸렸다, 이거.
방류가 끝나고
다 쓸렸어?
응.
팔 호, 팔 호인데.
어, 쓸렸어.
절대 캐스팅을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보트에 의한 낚싯대 침수 및 파손은 절대
야.
어딨어?
책임지지 않습니다.
아이, 야, 어이씨. 야, 아이, 봐.
어, 화났다, 화났어.
씨, 가위.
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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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잘라. 잘라, 여기 있다.
아, 이거였어?
응.
에이씨. 난 여기 있는 줄.
어. 우와, 높이 들어보세요. <laughs> 이렇게 숨어.